네, 오른쪽으로 가장 많이 옵니다.
네.
왼쪽으로는 그 앞에 그 나무가 티잉 구역 앞에 바로 있어서 왼쪽으로 타이트하게 그쪽으로 보내기 좀 어렵습니다. 좋은데요?
황중곤 됐습니다.
오.
배용준 선수가 한 걸음 앞서 나가면 황중곤 선수가 또 보폭을 맞추네요.
<laughs> 그렇죠.
네.
황중곤 선수는 또 보기가 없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배용준 선수는 오늘 보기가 하나 나왔고요.
황중곤 선수가 어려운 파세이브 상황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아, 공동선두를 지키는군요. 황중곤.
막아냈습니다.
네.
<laughs>
이 세 번째 샷이 생각해 이번 대회 들어서 그린 적중률 무려 90%, 오늘은 91%.
네.
아, 홀당 평균 퍼트 수가 이번 대회 1.55개니까 황중곤 선수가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 퍼트 부분에서는 배용준 선수와 거의 뭐 같은 숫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제는 3번 홀에서 보기를 적어낸 황인춘.
네.
와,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Good shot. 황인춘. 황중곤의 티샷. 황중곤 선수는 KPGA 투어 통산 3승에 일본 투어에서 통산 4승이 있습니다.
네, 일본 투어에서 더 많이 우승을 했었습니다.
그렇죠. 지난주 현대해상 최경주 인비테이셔널 때는 공동 7위를 기록한 황중곤.
네. 그보다 훨씬 좋은 성적을 올릴 수 있었죠.
그렇죠.
근데 3라운드 때 타수가 좀 75타를 기록한 것이 제일 아쉬웠었습니다.
네.
황중곤 선수도 유순해 보이고 통통해서 참 귀여운 인상이잖아요. <laughs> 멘탈이 정말 강한 선수입니다.
예. 전형적인 외유 내강형이죠.
네, 그렇죠. 그리고 경기에 임하는 태도도 참 좋죠.
네. 아, 그럼요.
네.
이동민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황인춘, 황중곤, 이동민조 정말 이 투어 경험으로 따지면 예, 보세요.
네. <laughs> 멋진 선수들이에요.
<laughs>
네, 참 멋있는 선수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와, 컵과 세 명의 선수들 볼이 거의 뭐 사각형을 이룰 정도니까요.
<laughs> 그렇습니다.
3번 홀.
됐어요.
네, 들어갑니다.
이 세 선수 모두 버디를 할 확률이 높습니다. <laughs>
5언더파의 황인춘, 파4 2번 홀의 황도현 선수입니다. 앞서 황인춘 선수가 먼저 버디에 성공을 했고 이번엔 이동민 선수입니다. 네, 됐습니다.
이동민 선수도 올 시즌에 톱10 진입이 한 번도 없거든요.
예.
그래서 본인은 좀 마음고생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 대회에서는 아주 좋습니다.
예. 이태희. 그렇다면 이제 황중곤 선수만 남았는데요.
네.
성공하면 단독 선두. 세 명의 선수들의 올 버디를 확인했습니다.
네. 저기 누구 하나 껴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laughs> 이제 12언더파 한타차 선두로 올라서는 황중곤 선수입니다.
<laughs> 네. 2022년이 본인의 세 번째 우승, 마지막 우승이었거든요.
파4 4번 홀 황인춘.
아, 좋습니다.
좋아요. 네, 오늘 아이언 잘 치고 있네요.
예.
저기 왼발 내리막에다가 깃대까지는 한 클럽을 덜 선택을 해도 되는 고저차거든요.
네.
그러니까 좋은 샷이 나왔습니다.
140m 거리 발끝 오르막이었습니다. 이동환. 이동민의 4번 홀 세컨 샷.
<laughs> 장군 멍군이에요.
와, 황인춘, 이동민, 황중곤.
네. 네.
대단한데요.
대단합니다.